안녕하세요. 기계정보 지식 채널 웍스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와이어 하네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와이어 하네스는 여러 개의 전선과 커넥터를 하나로 묶어 전기적 연결 및 신호 전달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사용되는 조립체입니다. 전기장비의 배선을 간소화하고 설치와 유지보수를 용이하게 하며 전선의 손상 방지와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와이어 하네스는 전선 커넥터, 전선 보호재, 고정 부품, 수축 튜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하네스는 간단한 전기 신호나 전력 전달용으로 소형 전자기기 내부 배선에 사용됩니다. 자동차 하네스는 자동차 내부의 엔진, 라이트, 센서 등 다양한 부품 연결되며 방수, 내열성, 진동 저항성 요구에 사용됩니다. 항공 하네스는 항공기나 우주선 내부 시스템 연결되며 경량화와 고신뢰성 설계의 필수 요소입니다. 가전 하네스는 가전제품의 내부 배선 정리에 사용되며 냉장고, 세탁기, TV 등에 많이 쓰입니다. 의료기기 하네스는 의료 장비 내부의 복잡한 연결을 하며 안전성과 신뢰성이 중요합니다. 섬유 하네스는 공장 자동화 장비나 로봇에 사용해 사용되며 내구성과 대량 전송 지원합니다. 통신 하네스는 네트워크 장비와 데이터 전송 장비 연결되며 고속 데이터 처리를 지원합니다.
진짜가
이제 솔리드웍스로 와이어 하네스를 3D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빛나. 설계 시작, 여기 웍스클래스. 솔리드웍스로 미래를 그려봐. 여기서 배우면 끝내줘, no cap. 프로들만 아는 스킬로 가득 찬 백팩. 기초부터 실전까지 매일 level up. 한계는 없어, 이제부터 ready set go. 진짜가 나타났다, 웍스클래스. 디자인의 길 여기서 찾아내. 솔리드웍스로 세계를 열어가. 미래의 너 지금 여기에 있어봐. 튜토리얼보다 실전, That's right. 기술의 감성까지 더해 맞아 insight. 기술의 비밀을 배우는 그 순간 스킬이 너의 손 안에 멈추지 마 run. 가르침의 depth, 수업의 flow. 기초부터 마스터까지 step and go. 웍스클래스와 함께 가는 너의 꿈 현실로 이루어가. 아무도 못 멈춰. 여기서 배우면 끝내줘, no cap. 프로들만 아는 스킬로 가득 찬 백팩. 기초부터 실전까지 매일 level up. 한계는 없어, 이제부터 ready set go. 진짜가 나타났다, 웍스클래스. 너의 아이디어 여기서 빛나. 설계 시작, 여기 웍스클래스. 솔리드웍스로 미래를 그려봐. 여기서 배우면 끝내줘, no cap. 프로들만 아는 스킬로 가득 찬 백팩. 기초부터 실전까지 매일 level up. 한계는 없어, 이제부터 ready set go. 진짜가 나타났다, 웍스클래스. 디자인의 길 여기서 찾아내. 솔리드웍스로 세계를 열어가. 미래의 너 지금 여기에 있어봐. 튜토리얼보다 실전, That's right. 기술의 감성까지 더해 맞아 insight. 기술의 비밀을 배우는 그 순간 스킬이 너의 손 안에 멈추지 마 run.
가르침의 depth, 수업의 flow, 기초부터 마스터까지 step and go. 웍스클래스와 함께 가는 너의 꿈 현실로 이루어가. 아무도 못 멈춰. 가르침의 depth, 수업의 flow, 기초부터 마스터까지.